와, 너 사진 진짜 잘 찍었다. 사진작가 해도 되겠는걸?
아니, 그 정도까진.
오, 진짜 잘 찍었는데. 각도부터가 아주 예술이다야.
우와, 너 진짜 머리 작다.
뭐야, 뜬금없이.
크크크. 너 요즘 운동하더니 근육 좀 생겼는걸?
원하는 게 뭐야? 그렇게 칭찬해도 아무것도 안 나온다.
크크, 아니 그냥 별 생각 없이 말한 건데.
너 오늘 정말 예쁘다.
아, 진짜. 근데 칭찬 안 하던 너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좀 이상하다야.
아니, 진짜 예쁘니까 말한 거지, 크크. 아, 그래서 말인데 저번에 말한 투자 얘기 있잖아.
아씨, 뭐야.
이거 좀 봐주라. 좀 이상한 부분 있으면 얘기해줘.
뭐 무난하게 잘했네.
아, 진짜? 이상한 부분 없어?
응, 그냥 깔끔한데.
진짜지?
아니, 잘한 거 같아서 잘했다고 한 건데 또 뭐가 필요한 거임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처음 만남이라 개어색하네. 오, 헤어스타일 멋지시네요, 하.
그래 그래. 그렇게 속 시원하게 얘기할 때도 있어야지. 그게 너 장점이잖아.
아오, 저 성질머리 하고는. 그러니까 너가 싸가지 없다는 소리를 듣는 거야, 임마.
야, 너 칭찬 릴레이 하자는 얘기 들었냐?
오.
이번 주는 김 부장부터라는데. 아니, 칭찬할 게 하나도 없는데 뭘 쓰라는 거야.
인정. 칭찬할 거 생각해야 하는 거 자체가 스트레스임.
욕하라고 하면 A4 용지 10장은 아무렇지 않게 써줄 수 있는데 말이야. 크크.
인정이요, 크크.
너 오늘따라 좀 예쁜데?
너도 엔티제처럼 꿍꿍이 있냐?
에이, 그럴리가. 그런 속시커먼 애들이랑 동급 취급하는 거야?
아, 그래. 그럼 못했고.
근데 너가 빌려준 닌텐도 있잖아. 그거 고장났.
야, 이 슈바마.